맡겨.
공연을 시작함.
운을 좀 시험해볼까?
시간 좀 아끼자고.
위험한 생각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느려.
올인!
두렵지 않아.
오늘 밤 영혼이 무별 메아리.
한판 놀아보자고.
시선을 예측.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아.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저 위협 고수익!
덤벼, 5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어? 승리는 정해졌다. 넌 안 돼.
조급해하지 마.
올인!
서 있을 수 있겠어?
배팅 준비.
평가를 시작하자!
두렵지 않아. 야! 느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샷! 승리는 정해졌다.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조심!
같이 할래? 준비됐어?
한판 놀아보자고. 아.
정산할 시간이야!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올인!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내가 맞춰버렸네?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복사 기다려. 시선을 예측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윽! 승리는 정해졌다.